동탄역 삼정그린코아 홍보관 안에 돌아와 봤습니다. 제 오른쪽에 보이는 것이 모형인데요. 오른쪽에 보시면 지상 24층 그리고 지하 3층 돼 있는 건물이 보이실 겁니다. 보시다시피 오피스텔이 14층부터 24층까지로 이루어져 있고요. 오피스가 3층부터 13층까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자, 아주 멋진 건물이고요. 주변에 보시면 공원도 있고요. 미러폰트라는 그 분수대도 있습니다. 그리고 저 건너편 쪽으로가 그 유명한 공원이죠. 여울공원. 무려 면적이 10만 평이나 됩니다. 아주 넓은 면적의 공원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그 이쪽으로는 상당히 핫 이슈죠. 롯데 관련된 여러 가지 쇼핑몰, 백화점, 몰, 그리고 여러 가지 시설들, 그리고 63빌딩에 버금가는 오피스 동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는 곳입니다. 자, 이 현장에서 가장 가까운 그 역은 어디일까요? 동탄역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동탄역하고 무려 500m 정도 거리밖에 되질 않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모형 앞에 있는 곳을 보시면 작은 지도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. 이걸 보시면 아마 이해가 좀 잘 안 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더 큰 상세 지도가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하여 좀 더 구체적으로 주변에 어떤 시설과 어떤 건물들이 들어오는지 살펴보겠습니다.